아빠, 아빠 최고, 아빠 최고, 엄마 최고, 아빠 최고.
아, 뭐야?
이거 뭐야?
아, 이거 내가 정말 사고 싶었던 라면인데? 대박. 희파파TV의 다시 짜장이다.
로희
와, 짜자잔. 바로 흰둥이 라면, 짱구 라면과 바로바로 짱구 대박라면 먹방을 해볼 거예요. 희파파TV 친구들과 함께 이걸 먹어볼까요? 그럼 gogo!
고고!
우리는 3명이잖아. 이건 4인분이래. 일단 한 사람이 2인분을 먹으면 아니, 2인분을 먹으면 이거를 약간 한 10분 안에 먹어보기?
내가 2인분 먹을게.
이런 약간 대결해.
아니, 15분.
10분을 먹을 수 있지.
20분?
야, 10분 벌리지 마.
아니, 10분 너무 작잖아.
아니, 10분 너무 크잖아.
아무튼 저희는 이걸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자, 그럼 같이 뜯.
뜯어볼게요.
아니, 잠깐만요.
아니, 나 이거 뜯고 있어.
가위를 갖고 오도록.
뜯었어.
완벽. 아니, 그만 위험.
요 가위는 좀 이따가.
자, 쓰레기 가지고 넣고.
내가 여기.
뭐야, 이거 붙어있는 건 줄 알았는데.
나는
이렇게 왕뚜껑이라고 적혀있네요. 이렇게 짱구라면 면 4개, 짱구 분말 스프, 태성아, 분말 스프, 그리고 건더기 스프가 있는데요.
좀 가겠습니다.
짱구 먹을래?
응?
짱구 만날래?
응.
이게 가장 맛있어.
아니?
아니, 너무만 그렇지.
오케이.
그러면 한번 면을 맛을 먹어볼게요. 그냥 생 면 맛이네요. 그러면 저희는 물을 넣기 전에 소스부터 넣어볼게요.
라면은 소스가 뭉쳐있어서 섞어놔서
그냥 먹어.
그냥 뿌려. 예쁘게 뿌려줘.
스프만 먹어봐.
아, 그리고 우리 아빠가 민망하겠어요. 야채를 안 먹어서.
아니, 야채 안 먹어도 돼요. 여기 뚜껑에다가 야채를 이렇게
뭘 다 입고 왔는데 먼저 요렇게 하면 된대요.
가위로
봐봐요. 잘 읽어.
면과 스프를 건더기, 면과 분말 스프 건더기를 꺼내주세요.
건더기랑 분말 스프 여기다가 놨어? 분말 스프 저기에다가 놨어?
넣었어.
2. 물을 용기 안쪽 표지선까지 여기 이쪽 다 여러분
참고로 저 손 닦았습니다. 저 닦았어요.
안 닦았습니다.
그치? 발골해내 없이.
누나들이 해준다 그래서 잠깐 소리타임
우린 그런 말을 한 적은 없습니다.
그러면 고기 넣을까 말까요?
해줘 만져봐요.
전 그럼 계란이랑 짱구 만들자.
고기 안 넣는 게 맛있어. 나 계란은 넣어야 돼.
저 다리 좀.
기다려, 태성아.
나 다리 좀.
기다려, 저기 가 있어.
이거는 조리법이 다 있는데요.
이건
자, 이렇게.
참고로 손은 꼭꼭 씻으십니다. 보고 싶은 먹방 있으면 우리 댓글로 달아주세요. 우리 아빠가 사주실 겁니다. 다른 나라에 있는 건 말고요.
허허.
우리 2인분씩 먹으면 딱 맞을 것 같아.
근데 제가 원래 3인분 정도 먹거든요. 라면 짱 좋아해요.
응, 아니에요.
자기 1인분 먹고 나 3인분 먹으면 딱 맞.
저 이거 다 걸렀는데.
성까지 생겼잖아.
8g을 넣어야 돼. 1.8g.
네, 아빠 그럼 한번 물을 부어주십시오.
1.8리터 부어보겠습니다.
1.8m 아닌데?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
네.
1.8m보다 더 적은데.
이게 안에 물이 더 끓여야 될까요? 저희
자, 선까지 맞춰서.
조금만 더. 됐습니다.
제
네, 뚜껑을
뚜껑을
설거지 맞아.
닫고.
닫아줄게요.
자, 이제 몇 분을 기다려야 되나요?
1분 30초.
저희는 몇 분을 기다려야 되면 1분 30초가 아니에요.
1분 30초요.
스프를 넣고 약 1분 30초가 맞네요.
지금부터 시작!
1분 30.
아쪼르르르 아쪼요요요요.
아빠 시계로 해.
1분 30초 동안 저희는 그릇과 접시, 나무젓가락을 준비해 볼 건데요. 조금만 기다려줘.
우리 같이 챌린지를 아, 뿌이 뿌이 뿌이.
와. 가져올게요.
맛있겠다.
한 1분 30초 지났을까요? 자, 좀 옆으로 가주세요.
1분 30초 지났습니다.
지났습니다, 여러분. 다시 짱구를 없애주고 나 홀로 도전 샵 완꽁 샵 친구와 함께 샵 가족과 함께 샵 끓여먹는 왕뚜껑
이라고 써있습니다.
한번
한번 이거를 한번 섞어볼게요.
면을 풀어줄게요.
우린 꼬들면을 좋아해서 이런 걸 먹어요.
맞아요. 바로 되면 바로 먹어요. 저도 언제 짜파게티 먹었는데 바로 되면서 먹었어요.
김사리 미소는 필요합니다. 이렇게 언니가 나눠줄 테니까 접시 주세요.
자기 혼자 그 부분 먹지 말고.
한태성도 이거 중간에 맵다 그럴 수 있지.
이게 바로 설거지한 것 같아요. 바로 이게.
응, 괜찮았어?
젓가락을 따로 나눠.
나 혹시 모르니까 간에.
아, 그리고 지금은 앞으로는 노노.
태성이도 짱구하고.
짱구는 왜 없어요?
부리부리 부리부리.
우리 다 먹고 계란.
너 왜 혼자 많이 덜어? 난 너네도 많이 줬어. 너가 그만이라며.
오늘 먹다 남긴 사람이 짱구 성대모사 해봅시다 이따가.
저기요, 저 먹다 남겨도 괜찮을 것 같아요. 맵고 달콤하고 육수 팡팡해요 이거.
육즙 팡팡.
그 다음에 여기에 짱 맛있다고
우유. 아,
불닭 까르보 불닭을 옛날 때 먹었었는데 많이 매웠거든요.
국물 줄 사람.
그것보다 더 안 매우는 듯이 매운 거예요.
야, 그릇 주세요.
면 조금만 더 주세요. 될 수 있으면. 희파파TV 공식TV에 구독, 좋아요 꾹꾹! 알림 설정이 꾹! 잘 먹겠습니다.
너무 맛있는데요? 살짝 매콤한데 딱 매콤한 것을 면이 살짝 면도 쫄깃쫄깃하고 바삭바삭하기도 하고 근데 짱구가 딱 적당하게 그렇게 맵지도 않고.
아, 엄마 아빠도 같이 먹어도 되죠?
네.
네.
너무 맛있어요. 또 사주세요.
두 번째는 태성이. 너무 맛있어요.
어? 이거 아주 good이네요. 구독, 좋아요하고 알림 설정까지 해서 댓글로 꾹꾹 남겨주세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안녕. 남은 거는 먹을 거.